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매일 숨쉬듯 쓰고 있는, 하지만 그 가치는 잊고 살았던 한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이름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이름이 단순히 나를 부르는 기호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부적 하나를 꼽으라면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이름입니다. 부모님이 주신 이름 혹은 나중에 얻게 된 호는 여러분의 인생 행로를 결정짓는 아주 정교한 나침반과 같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이 개명을 고민하시고 실제로 법원에서도 예전보다 쉽게 개명을 허락해줍니다. 단순히 법이 바뀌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지금은 과거의 낡은 습관과 잘못된 삶의 궤적을 바로잡아야 하는 전환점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인류는 대충 살아도 다시 태어나는 시기를 지나 이번 생에서 자신의 업을 갈무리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이름이 있다면 그것을 바로잡는 것 자체가 새로운 미래를 설계하는 첫걸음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름만 예쁘게 바꾼다고 해서 인생이 마법처럼 바뀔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의 무거운 책임이 따르는 일입니다. 이름이 지향하는 높은 가치와 나의 실제 삶이 일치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 이름의 무게가 여러분의 삶을 짓누르게 됩니다. 이름은 타인이 나를 불러줄 때 비로소 살아 움직입니다. 그 부름에 답할 수 있는 지적인 삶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그 이름은 그저 빛 좋은 개살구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이름을 바꾸셨거나 바꿀 계획이 있다면 가장 먼저 그 이름에 담긴 한자 한자의 깊은 뜻부터 공부하십시오. 그 글자가 나에게 어떤 인생을 살라고 명령하고 있는지 그 안에 담긴 우주의 원리를 스스로 깨우쳐야 합니다. 이 이름이 내 인생의 무게와 맞는가? 나는 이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분별력을 갖추고 있는가? 끊임없이 질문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개명은 단순히 간판을 교체하는 작업이 아닙니다. 나의 모순을 씻어내고 새로운 시대에 걸맞은 나로 다시 태어나겠다는 엄숙한 약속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가진 그 위대한 에너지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스스로를 갖추어 나가십시오. 여러분이 이름의 뜻대로 당당하게 살아갈 때 그 이름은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브랜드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